안녕하세요 여러분, 은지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거래하는 영상 보여드릴 텐데요. 오늘은 이 어마어마한 펫을 뭉치는 것으로 영상이 시작됩니다. 네, 솔직히 한 요정도 펫이면은 누구랑 거래할지 대충 예상이 가지 않으신가요? 오랜만에 도겸이랑 거래를 하기로 했습니다. 자, 일단 거래 걸어볼게요. 자, 한번 기다려볼게요. 이게 요즘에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입양하세요가 거래창이랑 거래 화면이 렉이 엄청나게 걸리더라고요. 자, 일단 다 올려야 되는데 봐봐요. 이것처럼 막 버벅거리죠. <laughs> 아, 네, 이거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습니다. 일단 얘네 다 뭉쳐서 아콘에 추가를 받을 건데요. 저 네온 무지개 용이 값어치가 꽤 됩니다, 여러분. 진짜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일단 계속 올릴 건데 계속 지지직거리고 난리 났죠. <laughs> 이게 무슨 일이람? 네, 막 제 유튜브 화면이 버그가 난 게 아니고요. 게임 자체에서 이런 식으로 오류가 나더라고요. 아무튼 빠르게 올려볼까요? 자, 영상은 배속을 해놨고요. 지금 거래하고 있는 사람이 도겸이거든요. 제 법무자. 네, 한번 놀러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희 다 열심히 하고 있는 입양 유튜버들이니까요. 요즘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는 입양 유튜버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새로운 시도라기보다는 약간 도전을 하는 거죠. 영상을 찍고 올리는 것만으로도 대단하거든요, 사실. 어이구, 선물해 주셨네. 네, 선물 너무 고마워요. 이건 렉이 너무 심해서 저 일단 더 줘야 될 게 있어가지고 마저 줄게요. <laughs> 네, 선물 너무 고맙고요. 이 렉이 왜 이러지? 내가 걸리는 건가? 아니면은 도겸이가 걸리는 건가? 아무튼 진짜 이상하네. 네. 아, 그래서 다시 말해보자면 진짜 제 유튜브 알고리즘에 막 구독자가 30명, 50명 정도 되는 입양하세요 유튜브 채널들이 막 올라오더라고요. 아, 그거 보고 네, 굉장히 뭐랄까 네, 기쁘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유입이 그만큼 되는 것 같고 그렇게 시도를 하는 분들이 늘어나니까 보기가 흐뭇해지더라고요. 그리고 뭐 저 포함해서 입양하세요 좀 채널이 어느 정도 성장해 있는 유튜버들도 어느 정도 요즘 보이는 추세입니다. 네, 우리 구슬이 분들은 입양하세요 하면 어떤 유튜버들이 떠오르나요? 저가 떠오르긴 하겠죠? <laughs> 네. 아무튼 거래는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 정도 펫을 더 추가를 했어요. 자, 오랜만에 거래하니까 네, 색다르네요. 네, 좋습니다. 이제 앞으로 볼 거래도 많으니까요. 다음 거래도 바로 보러 가시죠. 자, 이번엔 누구와의 거래일까요? 자, 바로 우리 구마와의 거래인데 아직 로딩이 안 됐다네요. 자, 일단 이 집도 우리 구마가 꾸며준 그 집이죠. 자, 이제 이쯤 되면은 로딩이 됐겠지?
자, 우리 구마랑은 어떤 거래를 했을까요? 우리 구마도 네, 엄청 부자죠? 그래서 큰 거래를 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와, 집 뭐예요? 나한테 본인이 직접 만든 집 주고 지금 네, 아주 좋은 분께 커미션을 맡겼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퀄리티 진짜 좋아요, 여러분. 실제로 보면 이거 게임이 입양하세요가 아닌 것처럼 느껴집니다. 아무튼 거래는 앵무새를 쪼갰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산강과 젖소를 데려왔죠. 블레이징 사자도 요즘 몸값이 좋아 보이길래 한번 얻어보려고 앵무새를 쪼갰습니다. 와, 근데 저 옆에 텍스처 보이시나요? 질감이 엄청나요. 오, 이 정도면은 뭐 월드 이상은 가뿐하게 넘는 집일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 앵무새 쪼개는 거래 엄청 마음에 드는데 우리 구슬이분들 생각은 어떠시나요? 자, 일단 수락하고 넘어갈게요. 와, 동시에 수락하는 거 쾌감 좋은데요? 이거 집 좀 구경을 해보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 집을 좀 돌아다녀 볼까요? 근데 이거는 진짜로 네, 직접 게임에 들어가서 보는 거랑 영상으로 보는 거랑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와, 진짜 아, 신기합니다. 저런 글씨체도 구현을 할 수 있었던 건가? 오, 세상에. 네, 집 안도 이런 식으로 꾸며져 있고요. 와, 가구가 이런 질감을 어떻게 내는 건지 저는 알지도 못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넘어와서 이번에는 제가 어떤 펫을 거래할게요. 네, 드디어 이 어마무시한 녀석을 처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확실히 메가네온 젖소가 이쁩니다. 이쁘고 값어치도 좋고 하는 게 맞긴 한데, 와, 얘가 이 정도로 처분이 어려울 줄은 저는 몰랐어요. 젖소가 인기 펫이어가지고 잘 팔릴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하긴 제가 메가 월드를 얻어보고 그걸 처분하는데 또 엄청난 힘을 들였으니 메가 젖소도 오죽하겠어요. 아무튼 일단 메가네온 미어캣이 들어왔네요. 역시 동굴 서버가 메가네온은 확실히 뭐랄까 대우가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부자들이 몰려있기도 하고. 네, 좋습니다. 자, 이분은 채팅을 치고 계시네요. 아무거나 제시할 거 있냐고 하는데, 아, 네온날트 아콘? 네온날트 아콘이랑 뭔가 1대1을 하고 싶은데 거절했습니다. 절대 그냥은 안 할 것 같기 때문에 미리 거절을 했고요. 이번에는 얼드도 좀 타고 있어 보았습니다. 타는 얼드예요. 네, 솔직히 이 거래는 조금 고민을 하긴 했어요. 네, 이게 네온 알비노 몽키를 좀 잘 팔면은 확실히 득인데, 네, 자신이 없었습니다. 네. 자, 이거는 고민은 하긴 했지만 결국엔 거절했어요. 처분이 너무 어렵습니다. 자, 다음 거래는 얼드도 확실히 동굴 서버가 처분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건 뭐지?
기부해달라는 거죠. 그쵸? 네, 그냥 거절할게요. 이걸로 얼드는 절대 안 되지. 값어치 잘 알아보시고 거래하시는 거 추천해요. 자, 메가네온 젖소 제시가 들어왔습니다. 부엉이 에다가 벚꽃청령, 캐빗 2마리, 오로라 여우까지. 솔직히 시간을 되돌린다면 저는 제가 나중에 한 거래 말고 이 거래를 좀 하고 싶었어요. <laughs> 네. 근데 괜히 제가 거절을 해가지고 이 정도면은 네, 얼드가 넘죠? 넘는데 이게 처분이 어려워가지고 제가 거절을 했거든요. 네, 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확실히 제가 거래를 한 게 처분은 더 나은 것 같아요. 와, 오늘 말이 좀 꼬이네? 네, 아무튼 계속해서 거래는 진행이 됩니다. 어이구, 동굴 서브에서까지 저를 알아봐 주시는 감사한 분이 계시네요. 날타월드 있냐고 하셔서 날타월드를 올렸습니다. 렉이 너무 심하네. 자, 날타월드가 여기 있죠? 제시를 어떻게 해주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또 동굴 서브에서 한국분 만나면은 굉장히 반갑거든요. 자, 네온날타 거북이에 거북이가 들어왔습니다. 이 정도면 일단 아콘 넘어갔고요. 자, 흰술로까지 들어왔네요. 네, 좋습니다. 앵무새가 넘어갔고요. 부엉이가 될까? 부엉이가 될까? 네, 살짝 애매한 것 같습니다. 다 날타가 아니어가지고. 이 정도 펫이 다 값어치가 없는 건 아니지만 얼드랑은 조금 안 맞는 느낌이에요. 딸박에다가 흰슬록이면은 고슴도치는 그냥 좀 넘어갈 것 같기도 하고. 네, 거절했습니다. 가치가 얼드가 좀 손해인 것 같아요. 그래도 좋은 제시 너무 감사합니다. 한국 사람 만나서 기뻤어요. 자, 이제 다음 거래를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종종 인사까지 해주시고. 네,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어디? 이제 아마 마지막 거래일 텐데요. 자, 메가네온 첫소. 마지막 거래가 아니었네? <laughs> 네, 이 거래는 많이 손해죠? 와, 안 돼요. 메가펫 3마리 처분하기 너무 힘들어요. 네, 거절할게요. 이제 진짜 진짜 <laughs> 마지막 거래 한번 보실게요. 네, 여기까지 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자, 얼드의 추가가 들어오는데요. 얼드의 코끼리 정도가 있어야 되는데 솔직히 처분 생각하면은 얼드 코끼리 바라면 안 돼요, 이거. 네, 그래서 얼드의 슈가 글라이더 정도면은 아주 잘 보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제 젖소 처분 영상을 네, 항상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모두 안녕.